안녕하세요, 종현입니다. 오늘은 무엇을 해먹을 거냐? 저 항상 이제 뭐 저녁을 그냥 혼자 먹기 심심해가지고 이렇게 영상을 찍는데, 뭐 심심해서만 찍는다기보다는 뭐 그래도 전 유튜버니까요. 자, 무튼간에 오늘은 SNS에서 핫한 계란마요비빔면? 요거를 먹어볼 거예요. 제가 처음에 이 조합을 봤을 때는 아니 뭐야 이거 음식 가지고 장난치는 거 아닌가? 생각을 했는데 생각보다 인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준비물입니다. 비빔면, 라면, 스프만 필요해요. 마요네즈가 필요하겠죠? 파마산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바로 이걸 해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레시피는 대충 띄워줄게요, 제가. 땅! 왜 안 나와? 야! 빵! 기압이 부족한데? 야! 빵! 빵! 자, 레시피입니다. Let's get it 하도록 하겠습니다. Let's get it! 우선 양은 비빔면 3개 분량이고요. 이 비빔면에 면을 끓여주도록 합니다. 보글보글보글! 면이 다 삶아주셨으면 비빔 스프 3개랑 계란 스프 2숟갈인데, 그러니까 2숟갈은 저는 좀 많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 딱 하나 정도 넣으면 딱 좋을 것 같아서 하나 넣도록 할 거고요. 파마산은 기호대로, 마요네즈도 기호대로입니다. 그래서 이거 2스푼, 이거 1스푼 넣도록 하겠습니다. 냄새는 좋다. 근데 냄새는 이거 뭐, 냄새는 약간 기대가 증폭되는 냄새인데. 자, 일단 이거 양이 3개거든요. 이거 한번 먹어볼게요, 제가.
와, 어지러워.
한 입 더 먹어보겠습니다. <laughs> 아, 좀 맵다. 자, 한 입만 더 먹어볼게요. 와우. 딱 그 맛이에요. 그냥 팔도 비빔면인데 더 짜고 더 맵고 마요네즈 때문에 더 달달한 느낌이 좀 오는 것 같아요. 마요네즈 때문에. 아, 여러분 큰일 났어요. 이거 계란을 안 넣었습니다. <laughs> 계란 넣고 한번 다시 먹어볼게요. 자, 계란 노란자, 계란 노란자 넣었거든요. 이거 한번 먹어볼게요. 응? 오케이, 결론 완료. 자, 이 계란 노른자까지 넣어서 먹어봤는데, 아, 노른자 넣어도 별다른 거 못 느끼겠습니다. <laughs> 솔직하게. 어떤 것 같아요?
맛이 없고 그런 건 아닌데 그냥 팔도비빔면 먹어.
네.
이거 먹을 바에.
네, 이거보다 팔도비빔면이 맛있고 노른자 넣으니까 더 느끼한 것 같아. 네, 그래서 오늘의 결론, SNS에서 핫한 계란마요비빔면, 그냥 팔도 비빔면이 낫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고, 이거는 그래도 끓인 거니까 책임지고 다 먹도록 하겠습니다. 빠이빠이.